자, 14과에서 우리가 약자음 어근 동사의 변화형의 첫 시간으로 폐후음 동사와 라메드 알렙 동사를 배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교재 101쪽에 있는 종합연습과 히브리어 성경 읽기 함께 풀어보시겠습니다. 1번. 자, 제가 약자음 어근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약자음 어근에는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가루 안쉐 하이 엣 하암. 다시 읽읍시다. 시작. 가루 안쉐 하이 엣 하암. 자, 동사부터 먼저 봅시다. 가루. 지금 알렙이 가운데 있어서 여기 쉐바가 바로 못 오고 하테파타코가 왔다는 거 말고는 별 다른 게 없습니다. 가루 그러면 뭐 가알이 뭐였죠? 되사다 그런 뜻이죠. 구하다, 되사다. 여기서 우가 붙어서 아타테티 우템텐의 그 우죠. 그래서 갈 완료 3인칭 공성복수, 그들이 값을 치르고 구했다. 누가요? 보면 아나쉐 하일 연계의 상태이죠. 이시의 복수형이 뭡니까? 아나심, 아나심의 연계형이 안쉐. 그래서 그 성읍의 남자들이 누구를요? 그 백성을 구했다. 그런 뜻이 되죠. 2번 같이 읽어봅시다. 라메드 알렙 동사죠. 시작. 이크라 하코헨 엣 세펠 하베릿 리프네 리브네. 자, 리프네가 아니죠. 이래서 필사 오류가 생기는 겁니다. 리브네를 리프네로 읽으면 다른 뜻이 됩니다. 자, 리 시작. 리브네 하멜레 하러샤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크라 하코헨 엣 세펠 하비릿 리브네 하멜레 하러샤임. 자, 벤의 복수 연경이 분해죠. 그 다음에 정관사 르가 붙었는데 이 유성 쉐바가 연달아서 오기 때문에 앞에 있는 쉐바가 히렉으로 바뀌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동사부터 보면 라메드 알렙 동사의 미완료 3인칭 미완료 남성 단수죠. 그래서 표준 활용표와 다른 것은 이 모음만 다릅니다. 후음이기 때문에 아 계열이고요. 알렙이 묵음이기 때문에 보상장음화가 일어나는 형태입니다. 이크라, 카라, 뭐죠?
외치다, 소리내서 읽다 그런 거죠. 문장 구조를 보시면 이게 동사, 그 다음에 주어, 직접 목적어가 연계 상태이죠. 세페르 하베리트 뭡니까? 언약의 책이 되는 거죠. 그 언약의 책. 그리고 간접 목적어 르가 나왔고 연계형이 되어 있죠. 브네 하멜렉 그 왕의 아들들인데 또 뒤에 형용사가 수식해 줍니다. 그래서 샤임 남성 복수라 무엇을 수식해 줍니까?
사악한 아들
브네 남성 복수인 아들들을 수식해 주죠. 그래서 번역을 하면 주어가 누굽니까? 그 제사장이 무엇을요?
언약의
그 언약의 책을 누구들에게? 그 왕의 사악한 아들들에게 읽을 것이다.
사악한
그렇게 되어 있죠. 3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라메드 알렙 동사죠. 읽어봅시다. 시작. מצאת את הזהב הטהור בבית האישה הטובה. 다시요. 시작. מצאת את הזהב הטהור בבית האישה הטובה. 자, 동사를 보시면 מצאת인데 이 표준 활용표 아타트티의 그 타가 붙은 형태죠. 표준 활용표와 다른 것은 이것이 묵음이기 때문에 두 번째 어간 모음이 카메츠로 보상 장음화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어야 할 연강점이 알렙이 묵음이기 때문에 없어졌다. מצאת, מצא가 뭡니까?
발견
마차를 발견하다. 그죠? <laughs> מצאת. 그러면은 분해를 하면 칼, 완료, 2인칭 남성 단수. 그대가 찾았다. 너 남자가 찾았다. 문장 구조를 보시면 동사 서술어가 있고 직접 목적어를 자하브,
금
금이죠. 금을 타호르가 수식해 주는 거죠.
정금
아, 정금. 개혁세대군요. 순금. <laughs> 그 다음에 전치사구가 옵니다. 바이트의 연계형이죠. 베트 하이샤 연계 상태죠. 그 여자의 집. 하토바. 뭘 꾸며줍니까? 베트를 꾸밀 수 없죠. 여성이기 때문에 하이샤를 꾸며줍니다.
좋은 여자
자, 그래서 번역을 하면 네가, 당신이 정금해드릴게요. <laughs> 정금을 그 좋은 선한 여자의 집에서 찾았다. 그렇게 되겠죠. 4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יעמדו הנביאים לפני אדוני בבוקר ובערב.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יעמדו הנביאים לפני אדוני בבוקר ובערב. 자, 동사를 보시면 페후음 동사죠. 페후음 동사에 앞에 요드 붙고 뒤에 우가 붙었으니까 남성, 미완료 남성 복수인데, 이런 경우에는 미완료 남성 복수, 3인칭 남성 복수에서는 아인 밑에도 파타흐로 바뀌고 시제 접두 밑에도 파타흐로 바뀌었습니다. 후음이기 때문에. 예. 그 변화 활용표를 보시면 이 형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드 서다의 칼 미완료 3인칭 남성 복수, 그들이 설 것이다. 문장 구조 보시면 바로 뒤에 주어가 나오죠. 하느님, 그 예언자들이 설 것이다 가 되고요. 전치사 부분에 연계가 돼 있죠. 아도나이 연계가 아닌데, 예, 리프네가 전치사죠. 그죠? 예, 요거 연계 지우셔야 됩니다. 아도나이 야훼 앞에라는 전치사구가 되고요. 바보케르, 보케르라고 하죠. 아침, 아침이고 여기 이제 그 정관사도 보셔야 되고, 에레 저녁인데 여기 또 정관사가 있죠.
아침에 저녁
아침 저녁에, 아침과 저녁에 그렇게 됩니다. 그 예언자들이 아침과 저녁에 사실은 연계 상태가 맞긴 한데 리프네 자체가 이제 우리가 전치사로 배웠기 때문에 연계로 보지 않습니다. 야훼 앞에 설 것이다. 그 예언자들은 아침과 저녁에 야훼 앞에 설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5번 아바드가 이번에 아바드로 하네요. 시작. יעבדו עמי הארץ את האלוהים בכל מקום. 다시요. 시작. יעבדו עמי הארץ את האלוהים בכל מקום. 자, 동사부터 한번 봅시다. 아바드. 아까 앞에 있는 아마드하고 똑같은 거니까 바로 분해를 하면 칼 미완료 3인칭 남성 복수 아바드 섬기다죠. 문장 구조를 한번 봅시다. 동사 스스로 이거 연계가 돼 있죠. 아밈, 아밈의 복수 연계형이죠. 암, 백성의 복수 연계형이고 하아레츠 그 땅의 백성들, 이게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직접 목적어가 엘로힘 하나님을, 그 다음에 전치사구 בכל מקום. 자, 콜이 부정 단수명사와 함께 쓰이면 뭐라 그랬죠?
전체
그거는 혹시 한정 단수명사와 쓰였을 경우가 아닙니까? 각각이었죠. 부정 단수명사. 그래서 그 땅의 백성들은 각각의 마콤, 장소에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되죠. 이제 헷갈릴 것 같아서 한번 봅시다. <laughs> 자, 콜이 한정 복수명사와 쓰이면 뭐라고요? 모든. 그죠? 한정 복수명사. 그 다음에 부정단수명사와 연계되면 금방처럼 각각, 한정 단수명사와 연계되면 전체. 뭐 지금 한 번 더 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6번 읽어봅시다. 시작. 야다티 엣 압데 하나심 하 하카밈 하카못. 예. 제가 잘못 읽으니까 다 같이 그냥 잘못 읽어요. 자, 다시 읽읍시다. 시작. 야다티 엣 압데 하나심 하 하카못. 자, 야다티는 쉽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인이 후음이지만 이 경우에는 또 특이하게 쉐바가 그대로 왔죠. 거의 안 쓰인다 그랬지. 아예 안 쓰이지는 않습니다. 자, 칼 완료 1인칭 공성 단수. 내가 알았다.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가 연계 상태 있죠. 압데 하나심, 그 여성들의 종들이죠. 근데 그 뒤에 형용사가 수식합니다. 하카못. 여성 복수니까 이 하카모트는 어떤 단어를 수식합니까? 나심을 수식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번역을 하면 나는 그 지혜로운 여자들의 종들을 알았다. 지혜로운 건 누굽니까? 여자들이죠. 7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זקן האיש מן הנער. 아직도 직해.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זקן האיש מן הנער. 뭡니까? 그 남자가 그 소년보다 더 늙었다. 민을 써서 비교급을 만들죠. 예. 자, 8번. 이거 뭐 되셨죠? 넘어갑니다. 자, 라메드 알렙 동사입니다. 시작. נשאתם אתם מים לאוהל הגדול. 자, 다시요. 시작. נשאתם אתם מים לאוהל הגדול. 자, נשא, נשא, 가지고 오다, 데리고 오다, 뭐 그런 뜻이죠. 들다. 자, נשא, נשאתם, תם이 붙었으니까 완료 2인칭 남성 복수가 되는데, 라메드 알렙 동사는 알렙이 여기서 묵음이기 때문에 앞에서 보상 장음화가 일어났고 연강점이 없는 형태다. 그래서 분해를 하면 칼 완료 2인칭 남성 복수 너희 남자들이 가져왔다.
אתם 인칭대명사 2인칭 남성 복수, 그죠? 주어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부정 목적어로 물, 그냥 מים 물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 אוהל הגדול 형용사가 수식하고 있죠. 큰 천막, 여기 그 천막이죠. 정관사 보이십니까? 네. 그래서 번역을 하면 너희들은 그 큰 천막으로 물이 어디 갔어요? <laughs> 물을 가져왔다. 이 물이 어디 가고 없네요. 네. 아, 물을 <laughs> 가져왔다. 이미 천막에 가서 물을 다 마셨나 봐요. 네. 여기 저 책에는 물이 있는데 책에서 PPT로 오는 사이에 물을 마셔버린 거죠. 예. 자, 히브리어 성경 에스겔 44장 24절 역시 이제 폐후음 동사가 나오죠. 예. 이런 폐후음 동사나 약변화 동사들을 대놓고 표를 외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히브리어에서 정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건 어디서 봐야 됩니까? 문장에서 봐야 됩니다. 문장에서 자주 봐야 됩니다. 자주 보려면 뭘 해야 됩니까? 문장을 자주 읽어야 되고, 그나마 신학교에서 히브리어 문장을 자주 읽을 수 있는 계기는 원장 강독이 개설되면 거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영상에서 대놓고 광고를 합니다. <laughs> 자, 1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המה יעמדו למשפט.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המה יעמדו למשפט. המה. hem하고 같은 뜻입니다. 3인칭 남성 복수, 인칭 대명사 המה. 주어죠. יעמדו. 요도 되고 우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완료 3인칭 남성 복수 עמד 서다, 설 것이다. 그들이 설 것이다. 바로 그들이, 그죠? ה마가 아까 나왔으니까 <clears throat> 바로 그들이 설 것이다. 어디에? למשפט. 네? משפט 뭡니까? 정의도 되고 심판도 되죠. 심판을 위해서 심판대에 설 것이다. 그들이 바로 그들이 재판장에 재판을 위해서 심판을 위해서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피고로 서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사무엘상 28장 20절 사울입니다. 이분은 시작 읽어봅시다. לא אכל כל היום וכל הלילה. 다시요. לא אכל כל היום וכל הלילה.
자, 아카는 쉽고요. 이제 이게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가서 사무엘을 부르고 나서 돌아와서 이제 사울이 식음을 전폐하고 있는 그 장면입니다. 그가 먹지 않았다. 자, 이 콜 또 나왔네요. 콜과 한정 단수는 뭡니까?
전체.
전체죠. 전체. 그냥 온종일, 온종일 밤새도록 그런 뜻이죠.
모두
그래서 번역을 하면 온 낮과 온 밤을 그가 먹지 않았다. 사울이. 이렇게 되는 거죠. 3번. 자, 드디어 창세기 1장 1절을 여러분이 번역을 하십니다.
바라 엘로힘.
라메드 알렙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약변화 동사를 배우지 않으면 그 창세기 1장 1절부터 막히는 거죠. 자, 읽어봅시다. 앞에 이제 베레시트가 있는데 그건 뺐네요. 시작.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자, 동사는 ברא, 3인, 칼 완료 3인칭 남성 단수, 그가 창조하였다. 누가요? 엘로힘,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리고 목적어가 나오죠. 목적어 1 שמיים, 하늘과 ארץ, ארץ 땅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14과 연습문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